새벽 다섯 시, 어둠을 밝히는 교회의 불빛만 빛나는 시간. 어슴푸레한 새벽 공기 사이로 아이들과 한 가족이 교회로 옵니다. 이 새벽 교회로 향하는 발걸음은 포도원 교회의 오랜 힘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벌써 김미영 집사 부부와 맨 앞자리에 지정석처럼 앉았고요. 오늘도 꽤 많은 성도들이 오셨는데요. 어른들도 나오기 힘든 새벽 예배를 김미영 집사가 아이들 손 붙잡고 나오게 된 동기는 뭐였을까요?
어, 이천십칠 년도 여름 하기 수련회 때 박순애 전도사님 부흥회 통해서 산을 두 개 넘어서 그 불빛도 없는 산을 달려서 새벽 기도를 매일 그 하나님, 정말 하나님 만나고 싶은 그 마음으로 가신다는 그 말씀에 도전이 되어서 아이들 데리고 우리도 똑같이 산을 두 개 넘긴 하지만 차가 있으니까 어, 차 타고 가는데 그것도 못 가겠나 싶어서 처음에 새벽 기도를 다니게 됐어요.
다른 한쪽에선 말씀을 놓칠세라 적어나가기 바쁜 또 한 분이 있습니다. 새벽에 주시는 말씀을 날마다 기록해오고 있다는데요. 놀라운 건 불교 신자였던 허주 집사님이 새벽 예배를 사모하게 된 계기입니다. 아내를 통해 우연처럼 그날이 찾아온 거죠.
뭐 제가 처음부터 새벽기도를 다닌 건 아니고 저희 이제 집사람이 새벽기도를 먼저 다녔거든요. 다녔는데 하루는 비가 엄청 왔어. 비가 엄청 와가지고 뭐 평소에는 자, 뭐 집사람이 운전을 하고 다녔지만 이날만큼은 아, 내가 운전을 좀 해줘야 되겠다. 한 게 이천십삼 년도더라고요. 그때 이제, 이제 처음으로 새벽기도라는 걸 제가 가게 된 거예요.
귀한 새벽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하면서 신기하게도 여러 은혜가 찾아왔습니다. 아팠던 몸도 치유가 되고 온 가족이 가정 예배를 드리며 하나가 되는 시간이 많아졌죠. 물론 새벽 예배를 지키느라 어려움도 많았지만 김미영 집사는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아이들이 어리니까, 어, 스스로 걷지를 못하니까요. 걸어가도 잠이 오고 안아달라고 하고 울고 막 이렇게 하니까 유모차 두 대를 끌고 <laughs> 다니기 시작했어요. 유모차가 이제 처음에 좋은 거를 샀었는데 그거보다는 한 손으로 접었다가 폈다가 할 수 있고 가벼운 유모차로 두 대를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다니게 되었어요.
허주 집사 역시 새벽 기도를 통해 기독교 신자로 거듭났습니다. 그러면서 커진 생각은 말씀의 힘을 자녀들에게 전해야겠다는 거였습니다.
그 뭔가 내가 죽고 나서 얘네들한테 뭐, 뭐 백억대 재산, 뭐 큰 빌딩, 많은 땅, 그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니까. 특히 믿음을, 믿음 생활하고 신앙이 어느 정도 들어가다 보니까 그거는 정말 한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믿음 안에 살 수 있는 게 뭐냐. 그랬을 때 우리 자녀들한테 나의 어떤 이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간접적으로나마 보여주는 것이 참 좋겠다라는 생각.
그렇습니다. 가장 귀한 유산은 바로 신앙 유산임을 벌써 아이들이 온몸으로 말해줍니다. 아이들을 위해 시작한 새벽 예배가 이제는 가정의 기둥이 되었습니다.
다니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냥 믿음의 독립이 되었으면 좋겠다. 또 그냥 새벽 기도가 몸에 배었으면 좋겠다. 습관처럼. 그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 이제는 스스로 앉아서 예배를 잘 드리기도 하고 어떨 때는 깨워주기도 해요. 저희를. 같이 새벽 기도 가야 한다고. 그런 모습 보면서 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기도 시간에 기도할 수 있어서 좋아요. 오늘 터키하고 시리아 그거 어, 지진 일어난 거 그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했어. 오빠는 누가 듣고 있어.
하나, 둘, 셋.
다 같이 새벽 예배 드리러 오세요.
어머, 눈 떴어요. <laughs> 눈 떴어. 네, 어린아이들이 새벽을 깨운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이 키워보신 분들은 다, 어, 느끼실 텐데 세 아이를 끌고 오늘도 앞자리에 앉으셨거든요. 근데 인사를 하려고 봤더니 새벽부터 끌려 나와서 이제 자고 있어요.
새벽 예배를 많이 예, 새벽 기도도 드리시고 예배도 드리시고.
그러니까 새벽 기도 드리고. 어, 근데 정말 도전되네요. 우리 어른들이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도 보고 있으니까 어, 이 미라클 모닝을 하면서 또 이제 새벽을 좀 예, 많이 깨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확실히.
저도 아이들을 좀 본받아야겠다 생각이 드는 게 아침잠 많다는 핑계로 조금 게을리했는데 어, 이 자리에 제가 아니라 우리 어린 친구들이 여기 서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
근데 잠깐 주무시고 계신데 괜찮을런지 모르겠네요.
네.
새벽 예배 드리셔서
아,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기도하고 있는
네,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거예요.
아, 기도하고 있는
네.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거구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세 명 중에 한 명만 깨어 있어요. 네. <laughs> 자, 이 자리에 두 분의 포도원교회 성도분들을 모셨거든요. 새벽 노트의 주인공이신 허주 집사님 오셨고요. 네. 그리고 앞에서 김문우 목사님의 어휘력이 참 대단하다, 그 얘기를 해주셨던 <laughs> 송차성 집사님 반갑습니다. 네, 네. 어, 포도원교회 그 새벽 기도가 그렇게 뜨겁나요?
아, 예. 어, 한 번은 목사님께서 다른 집회 가셨다가 새벽을 이렇게 지키시려고 오셨는데 입술이 부르트신 걸 이렇게 보면서 어, 그냥 막 기도가 저절로 나오고 또 그때 전해주시는 말씀에 아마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님들 심령이 아마 뜨거워지지 않을 수가 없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 새벽에 깨어서 예배 드리는 것 자체도 사실 좀 쉽지 않은 일인데 이 예배 노트, 설교 노트를 네, 엄청 열심히 적으셨다고 들었어요, 집사님.
어.
그 분량도 꽤 된다고 들었는데 어느 정도로 되시는지 궁금하고요. 또 이 아버지의 기도가 자녀들에게 정말 은혜가 되는지도 너무 궁금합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 그 의록 중에 보면 적자 생존이라고 있습니다. 적는 자만이
아, 적자.
아,
살아남는다.
적자.
아 그런
아.
어.
뜻이구나.
적자
적자생존이.
적자생존.
나.
네.
생존.
그렇죠.
아.
네.
근데 사실 저는 그 말씀보다는 당대 믿음이다 보니까 사실 배가 고픈 거예요. 늦게 믿음 생활 하다 보니까 그 한 말씀 한 말씀이 저한테는 너무 귀중하고 소중하고, 어, 어떻게 그렇게 적다 보니까 십 년 넘게 어, 노트가 만들어졌더라고요. 그, 그게 뭐 몇 권인지도 몰랐는데 이번 이제 녹화를 계기로 보니까 한 스무 권 이상 이렇게 어, 얼마나 은혜입니까?
어. 어. 어.
진짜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